네, 저는 여러분들이 논문을 쓰면서 특히 이제 학생분들이죠. 뭐 석사과정이라든지 박사과정에 있는 학생들. 다시 말해서 내가 뭐 학회 논문을 등재시키려고 한다? 또는 나는 벌써 박사학위 받았다. 그래서 나는 내가 알아서 논문 쓴다. 라고 한다면은 뭐 별 문제가 없을 텐데, 이제 학생분들은 항상 지도교수님의 의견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그 논문을 지도하시는 교수님의 마음에 들어야 됩니다. 이 지도 교수님이 싫다 이래버리면 그냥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이런 관계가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비합리적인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변화가 좀 필요하다라는 목소리들이 여기저기서 막 나오고는 있지만, 그래도 이거를 뭐 한 방에 다 뭐 어느 날 갑자기 모든 지도 교수님들이 학생들을 굉장히 인자하게 뭐 다 지도를 해주시고 이렇게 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또 어느 순간에 학생들이 다 갑자기 막 논문을 잘 쓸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뭐 case by case로 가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은 항상 다양한 조건과 여건과 상황에 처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논문 컨설팅을 하는 사람들도 이러한 부분을 다 고려해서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철저하게 지도 교수님이 어떤 성향인지 어떤 스타일인지 이 부분에 대한 파악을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안 그랬어요. 저도 너무 경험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야, 정말 학생들은 이게 제일 중요하구나. 이런 그 경험을 너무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지금은 뭐 무조건 지도 교수님의 성향부터 파악하고 들어갑니다. 스타일, 심지어는 뭐 목차, 제목을 잡는 그 느낌 이런 것까지 다 파악하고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랬으면 좋겠어요. 제가 학생분들한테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하나가 어떤 거냐면, 이런 경우가 많아요. 저도 컨설팅을 하다 보면 참 많은 학생들이 뭐 정말 비슷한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구나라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학생들이 나름대로 이제 이렇게 막 서술을 한단 말이죠. 막 서술을 해요. 특히 이제 뭐 서론이라든지 이론적 배경이라든지 이런 막 서술을 해요. 그래서 이제 교수님한테 들고 와요. 그럼 교수님이 아, 이거 뭐 마음에 안 든다, 싫어, 이렇게 하면 이제 학생들은 씨, 뭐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지? 하면서 이제 또 막 고쳐요. 이렇게 막 고쳐가지고 또 서술을 해서 또 가는 거예요. 또 가면 교수님 또 싫대. 근데 이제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반복이 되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학생이 처음에는 교수님이 좀 지적한 걸 조금 이해를 하겠다. 나중에 이게 반복되니까 도대체 뭘 말하는 건지를 모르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케이스가 상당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분들한테 어떤 마음을 가지는 게 좋겠다라는 것을 제가 겪은 이 학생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번 결론을 내봤습니다. 결론을 내봤는데, 자, 요 관계 있잖아요. 극히 드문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극히 드문 경우는 학생이 정말 못 썼어요. 이건 진짜 초등학생도 보다도 못한 글로 막 써간 거예요. 왜 교수님이 제대로 좀 이렇게 써라라고 했는데도 그게 고쳐지지가 않는 경우 실제로 있어요. 아주 극히 드문 경우죠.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제가 경험한 거니까 다를 수는 있어요. 다른 분들이 경험한 거하고. 대부분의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이 교수님이 좀 그때그때 좀 이렇게 달라지는 뭐 요런 케이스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 교수님이 딱 한 케이스밖에 몰라요. 그래서 무조건 요것만 고집하시는 거죠. 차라리 그냥 한 케이스만 고집하면 오히려 나아요. 그냥 빨리빨리 이거 파악을 못해서 그런 거니까 요거 빨리 파악해가지고 이 글을 딱 요렇게 스타일에 맞게끔 해주면 돼요. 근데 제일 난감한 경우가 그때그때 달라요. 요런 경우. 이런 경우는 이제 굉장히 좀 골치가 아프죠. 자, 그래서 학생분들이 자, 기본적으로 지도 교수님을 파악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도 교수님이 요런 성향인가? 요런 부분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냥 가급적이면 이 반복의 횟수를 줄이는 게 가장 좋고, 만약에 교수님이 그게 아니라 뭐 이래도 싫고 저래도 싫고 그냥 나는 네가 싫고 뭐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라면 이 학생이 뭐 예를 들면 뭐 저희 논준모 온라인 강좌에 올라와 있는 그런 논리의 구조를 하나를 딱 섭렵을 해서 정확하게 그렇게 구조적으로 글을 딱 쓴 다음에 이 교수님한테 너무 겁을 먹지 말고 설득을 좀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논문 지도는 일방적으로 교수님한테서 뭔가를 받는, 지적을 받는 이게 논문 지도 과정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학생이 설명을 하는 과정이에요. 설득을 하는 과정이죠. 설득. 설득을 해서 자기의 연구를 일부분을 관철시켜 나가는 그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교수님들이 여러분이 아무리 종이 쪼가리 이렇게 막 적어가지고 논문을 막 뭐 계획서를 적어간다, 논문 작성한 거를 적어간다 가도 저도 그렇거든요. 읽는 게 정말 싫어요. 읽는 거를 별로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뭐 애정소설도 아니고 뭐 재밌는 소설도 아니고 뭐 추리소설도 아니고.
그러니까 읽는 거는 그냥 대충 읽어요. 그냥 이제 뭐 짬밥으로 대충 읽어 뭐 제끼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학생이 왔을 때 학생이 나한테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정확하게 이 학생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학생 보고 설명하라니까 설명을 못해. 그럼 내가 다 읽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남의 거를 읽는 사람은 대부분 다 99%는 비판적으로 읽습니다. 굉장히 이 사람을 이해하면서 이 사람의 입장에서 읽는 사람 거의 없어요. 이런 설득과 관련된 설명문과 관련된 이런 글은요. 논문, 특히 논문이 그런데. 그러니까 어차피 비판적으로 좀 부정적으로 읽었는데 학생이 설명을 못해, 나를 설득을 못하네. 그러면 내가 비판적으로 읽었던 그 부정적인 입장에서 본 지적들이 막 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학생이 디펜스도 못하네. 그럼 그것들이 다 지적으로 승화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정리를 하자면 학생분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거냐. 우선 자기 지도 교수님의 성향을 파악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도 교수님의 뭐 심지어는 제목 정하는 스타일, 목차 스타일, 심지어는 서론을 쓰는 스타일, 이론적 배경을 쓰는 스타일을 철저하게 파악해서 그 성향이 딱 나오잖아요. 그럼 딱 그렇게 쓰시면 돼요. 근데 성향이 안 나온다? 그리고 내가 경험을 해보니까 이 교수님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그때그때 다른데 이렇게 되면 여러분의 논리 구조를 정확하게 하나를 딱 잡아가지고 겁을 먹지 말고 교수님을 설득을 하셔야 돼요. 자, 이 과정이 정말 필요하다. 와, 지도 교수님 하늘 같은 분을 내가 어떻게 감히, 예? 옛날에 저 임금님보다도 더 높으신 분인데 내가 어떻게 감히 내가 그 한마디 뻥끗 할 수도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아무도 못 도와줘요. 그런 사람들은 부처님 하나님 찾아도 못 도와줘요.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겁을 먹으면 안 된다는 거죠. 만약에 지도 교수님이 진짜 그런 사람이다. 어디 건방지게 학생이 나한테 말대꾸를 해. 진짜 그렇잖아요. 그 교수도 아니에요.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 인성 가지고 무슨 학생을 가르치겠다고 교육자라고 그렇게 대놓고 다닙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지도 교수님들 안 그래요. 여러분들이 설득을 안 해봐서 그런 거예요. 진짜 설득을 하려고 딱 입을 뻥끗했는데 어디 건방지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면 그냥 진짜 그것은 좀 교수를 떠나서 인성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겁을 먹고 있다. 실제 교수님들은 그렇지 않다. 라는 걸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